네. 앞 시간에 배웠던 내용들은요, 사회보장에 대한 내용들입니다. 이 시간에는 사회보장에 대한 개념을 좀 더 확장하기 전에, 구체적인 내용으로 나아가기 전에 사회복지의 역사에 대해서 간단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회복지 역사도요, 강의하려고 그러면 아주 오래전 옛날부터 가야 되는데, 그러려면 시간이 너무 많이 소요되기 때문에 조금 내용을 좀 줄이겠습니다. 범위를 줄이겠습니다. 그래서 어디서부터 가느냐. 1차 세계대전이 끝나고 가장 큰 수혜를 입는 나라는 사람마다 정의하기에 따라 다르겠지만 저는 미국이라고 생각합니다. 미국이 1차 세계대전 이후에 엄청난 경제성장을 갖고 오죠. 영국이 전 세계를 지배하다가 1차 세계대전 이후에 세계를 지배하는 나라는 미국으로 바뀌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미국이라는 나라는 엄청난 경제적인 호황을 누리기 시작을 하죠. 미국의 땅을 사면 곧 2배가 되고 1년이 지나면 3배가 됩니다. 미국의 주식을 투자하면 10배가 뛰고 20배가 뜁니다. 좀 과장됐나요? 이렇게 미국의 경제는 급성장하게 됩니다. 미국의 산업도 성장하게 되죠. 차이는 뭐냐 하면 미국의 산업은 성장하는데 미국의 경제는 급성장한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 불안한 상태를 누군가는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마치 거대한 코끼리가 의자, 등받이에 겨우 불안하게 서 있는 그러한 아주 서커스와 같은 모습으로 지금 미국 경제는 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정말 그 사람이 맞춘 걸까요? 1929년 미국의 경제는 급성장하다가 추락하게 됩니다. 10월 23일. 1929년 10월 23일 미국의 경제는 한 달 만에 반토막까지 나버리는 아주 곤욕스러운 상황에 직면하게 되는데, 미국의 경제가 호황일 때, 이렇게 호황일 때 어떨까요? 지금 우리나라의 많은 나라들이 투자를 하는 것처럼 그때 당시 미국의 많은 나라들이 어떻게 했냐면 투자를 하고 있었던 상황이었죠.
이렇게 많은 나라의 투자를 받고 미국의 경제는 그렇게 위태위태하면서도 계속 성장을 할 수 있었는데요. 이렇게 1929년 10월 23일 블랙 목요일에 직면하게 돼서 어떻게 됐습니까? 하루아침에 주식이 곤두박질 치면서 미국은 경제공황을 직면하게 됩니다. 자, 미국의 경제공황인데 우리는 미국의 경제공황이라고 하지 않고 세계 대공황이라고 얘기하는 이유는 뭐냐면 이렇게 투자했던 나라들이 어떻게 될까요? 같이 폭락하겠죠. 그래서 미국의 경제공황이 결국 세계 대공황으로 이어지게 됩니다. 이렇게 세계 경제 대공황을 직면하고 난 이후에 어떻게 됐냐 이거죠. 경제가 침체되니 실업자가 늘어나죠. 이 실업자가 늘어나는 상황에서 루즈벨트 대통령이 1933년에 즉위가 됩니다. 대통령이 됩니다. 그리고 100일간 엄청난 일들을 합니다. 그때 그 백그라운드가 됐던 여러 가지의 내용들이 여러분들이 다른 시간을 통해서 지식을 더 확보해야 되는 것들이 뉴딜 정책이라든지 케인즈라든지 이러한 경제학자 그리고 정책 이러한 부분들을 살펴보셔야 되겠죠. 나중에 좀 더 얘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때 아까 누구죠? 케인즈가 나옵니다. 케인즈. 케인즈는 두 가지의 사상을 통해서 이 위기를 극복한다 할 수 있다라는 경제학 이론을 내는데요. 그게 뭐냐 하면 유효 수요를 늘린다라는 거예요. 그 다음에 승수효과. 자, 유효 수요라는 것은 뭐냐면 우리가 수요를 넓히면 좋은데 이 모든 수요를 다 합친 것을 총수요라 그럽니다. 총수요. 총수요를 넓혀야 되는데 이때 당시 수요를 넓힐 수가 없었어요. 증가시킬 수가 없었어요. 왜? 내수가 될까요? 국내 우리 안에서 생산한 게 우리 안에서 우리나라 안에서 미국이라는 나라 안에서 그게 소비가 될까요? 그렇지 않죠. 경제공황인데 안 되잖아요. 그러면 수출하면 되겠네. 자, 수출하면 돼요? 수출하면 되긴 되는데 수출이 안 돼요. 왜? 우리나라만 경제공황이 아니라 세계대 공황이기 때문에 수출도 안 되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총 수요를 늘리면 되는데 총 수요라고 얘기해봐야 할 게 없는 거야. 그래서 그 중에서 넓힐 수 있는 수요가 결국은 유효 수요인데 그게 뭐냐 하면 쉽게 얘기하면 국책 사업을 많이 하는 거예요. 정부가 적극적으로 개입을 해서 없던 사업들을 만들어내는 거예요. 그래서 없던 도로를 뚫고 철도를 넓고 그 다음에 항만을 건설하고 댐을 구축하고 이러한 일들을 하는 거죠. 자, 그랬더니 누가 필요하죠? 사람이 필요하죠. 인력이 필요하죠. 댐을 만들기 위해서, 철도를 놓기 위해서. 자, 사람들이 거기에 이제 뭘 하기 시작하죠? 노동을 하기 시작을 합니다. 자, 노동을 통해서 무엇을 얻게 되죠? 네. 소득을 얻게 되죠. 소득을 얻으니까 그걸 갖고 이제는 뭘 해요? 아까는 살 수 없었던, 사고 싶었던 물건들을 이제는 사기 시작해요. 구매하기 시작하죠. 자, 물건을 구매하기 시작하니까 이제 무엇이 돌아가기 시작하죠? 그동안 멈춰있던 공장들이 돌아가기 시작을 하는 거죠. 자, 공장들이 돌아가니까 이제 누가 필요해요? 근로자가 또 필요하네요. 고용이 이루어지는 거예요. 처음에 나라에서는 적극적으로 개입한다고 유효 수요를 넓히기 위해서 국책사업이라는 항만을 건설하고 댐을 건설했는데, 그것을 통해서 이제 뭐? 공장이 돌아가기 시작했고 거기에서 사람들이 소득이 발생하고 실업이 줄어들기 시작했다라는 거죠. 이렇게 원래 투자했던 것이 한 사이클을 지나서 다시 왔을 때는 그 효과가 더 커진다라는 것이 뭐냐? 승수효과. 요 두 가지의 이론을 갖고 케인즈의 경제학 이론을 루즈벨트 대통령이 잘 활용해서 이 어려운 난관을 극복합니다. 다시 경제가 올라가는 거죠. 자, 이렇게 올라가는데 무한정 올라가느냐? 그렇진 않아요. 지금 시간이 짧기 때문에 모든 것을 다 얘기할 수 없지만 이 안에 뭐가 있었죠? 2차 세계대전이 있었잖아요. 자, 2차 세계대전을 통해서 누가 나오느냐 하면 아까 얘기했던 베버리지 보고서가 나오는 거예요. 자, 베버리지 보고서는 언제 나왔냐면 2차 세계대전이 끝나기 전에 베버리지 보고서가 나오는 거예요. 참 훌륭한 것 같아요. 전쟁이 끝났을 때 복지는 상당히 형편없을 것이다. 그래서 그 이유를 준비하는 보고서. 아무튼 이 안에서도 경제가 좋았다가 나빴다가 좋았다가 나빴다가 합니다. 그런데 더 이상 좋아질 기미가 보이지 않는 또 하나의 커다란 사건이 발생을 하는데 그것이 뭐냐면 1973년에 오일 쇼크예요. 오일 쇼크. 들어보셨죠? 오일 쇼크 들어보셨나요? 네. 불과 몇 달 사이에, 1년 사이에 기름값이 3배, 4배 이렇게 천정부지로 오르는 것을 오일 쇼크라 그럽니다. 왜 올랐느냐요? 그것도 설명하려고 하면 시간이 좀 많이 가는데, 이 미국이라는 나라가 월남전을 통해서 참전하면서 미국이라는 나라의 경제 가치가 떨어져요. 전쟁을 계속하고 하다 보니까요, 달러 가치가 계속 떨어지는데 미국은 세계 원유의 생산이나 결제를 뭘로만 가능하도록 했냐면 달러로만 결제 가능하도록 만들어놨어요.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그렇게 달러 가치가 떨어지는데도 불구하고 원유값은 그대로였다라는 거죠. 1리터에 1달러였다면 달러 가치가 떨어졌기 때문에 1리터를 살려 그러면 한 3달러는 줘야 되지 않겠어요? 최소한? 그런데 그런 유도리가 없었다라는 거죠. 자, 그러니 이 산유국은 기분이 좋아요, 나빠요? 엄청 나쁘죠. 그죠? 그래서 산유국들이 이제 반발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래서 기름값을 높이기 시작하는데 거기에 또 다른 문제가 또 발생을 한 거예요. 이집트와 이스라엘의 전쟁이 발발합니다. 이스라엘과 이집트의 국방력을 비교하면 뭐 정확하진 않겠지만요, 이집트의 국방력이 이스라엘의 3배 정도 됩니다. 자, 그러면 전쟁이 빵 터지면 누가 이길까요? 네, 계산을 못하는 사람도 3배니까 여기가 이기겠지라고 추측할 수가 있죠. 그런데 실제로 전쟁에서 이긴 나라는 이스라엘입니다. 왜? 미국이 이스라엘을 지원해 줬거든요. 자, 산유국인 이집트를 포함한 산유국들은 여기에서 더 큰 반발을 하게 되고, 그러면서 기름값이 천정부지로 뜁니다. 3배, 4배 고공행진을 하게 되는 거죠. 이게 1차 오일 쇼크고요. 1973년에 이어서 1979년, 그러니까 1970년대 후반까지요, 기름값이 몇 배가 뛰냐면 10배 이상 뜁니다. 여러분들 지금 기름값이 10배 이상 뛴다 그러면 어떻게 했어요? 대박이겠죠. 아니, 살아가기 어렵다라는 거죠. 자, 그런데 지금, 자, 이때는 그렇고요. 자, 좀 수업 외에 지금 현재를 좀 돌아볼까요? 현재 기름값은 어떻게 하냐? 현재 기름값은 폭락 중입니다. 여러분들 경제에도 관심을 가지셔야 돼요. 복지가 이제는 단순하게 매슬로의 욕구 5단계, 생리적 욕구, 안전의 욕구, 사랑의 욕구, 그죠? 존중, 존경의 욕구, 자아실현의 욕구, 요것만 외우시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아까 사회보장의 개념이 문화, 예술, 체육, 보건, 주거 이러한 것들이 다 포함된다 그랬잖아요. 이 관련된 내용들을 우리는 그 분야의 전문가가 될 필요는 없겠지만 그 분야의 흐름과 내용들을 충분히 이해할 수 있어야 된다라는 거죠. 왜? 우리는 네트워크 연결을 시켜줘야 되잖아요. 정보를 알고 있어야 그게 가능하겠죠. 그래서 그러한 역할들을 우리는 할 수 있어야 된다라는 거죠.
자, 지금은 어쨌든 이러한 상황들은 나중에 더 얘기하기로 하고요. 오일 쇼크가 발생하니까 어떻게 됩니까? 물건값이 아주 올라가죠. 물건값이 고공행진을 하기 시작을 합니다. 물건값이 고공행진을 하는데 경제는 어떻게 돼요? 침체돼요. 자, 경기는 침체되는데 물가는 상승하는 이러한 현상을 우리는 쉽게 뭐라고 표현하죠? 혹시 아시나요? 네, 인플레이션. 여러분들도 인플레이션이라고 대답했나요? 그런데 인플레이션이 아닙니다. 경기가 침체되는데 물가가 상승하는 것은 인플레이션이 아니라 스태그플레이션이라고 합니다. 1970년대 후반에 발생한 이러한 현상 속에서 전 세계는 스태그플레이션이 발생을 합니다. 그렇게 해서 어떻게 됩니까? 경기는 침체되는데 물가만 상승이 되죠. 인플레이션은 어떨 때 쓰냐 하면 경기가 호황이면서 물가가 상승할 때 인플레이션이라는 단어를 많이 쓰거든요. 그래서 인플레이션은 괜찮아요. 경기가 막 좋아져요. 내 급여도 막 인상되는데 물가도 좋아지죠. 물가도 올라가요. 그러면 내가 더 많이 받았으니까 좀 더 높은 가격으로 물건을 살 수가 있어요. 괜찮아요. 그러나 스태그플레이션은 어떻죠? 내가 받은 급여는 낮은데 내가 사야 될 물건은 더 높아지는 거예요. 이제는 예전에는 사 먹을 수 있었는데, 살 수 있었는데 이제는 살 수 없는 환경이 되는 거죠. 이러한 스태그플레이션이 발생을 합니다. 여기에서 이러한 여기까지 가졌던 이 사상을 우리는 사회민주주의라 그럽니다. 다른 말로 사민주의, 또 다른 말로 복지국가라고 얘기할까요? 이러한 시대입니다. 그런데 이러한 부분들이 바뀌죠. 어떻게 바뀌어요? 영국의 마가릿 대처가 수상이 되면서 패러다임이 바뀝니다. 어떻게 해요? 신자유주의. 이 이전을 1929년 이전을 자유주의라고 합니다. 그런데 여기에 이때의 자유주의와 자유주의는 같으나 그런 어떤 방향이나 이러한 부분들의 차이가 분명하게 있기 때문에 앞에다 신이라는 단어를 붙여줍니다. 신자유주의. 여기에서는 아까 어때요? 정부가, 국가가 적극적으로 개입을 했죠. 어떻게 개입했어요? 유효수요를 넓히기 위해서 적극적인 개입을 했다 그러면 여기에서는 국가의 개입을 낮추고 어때요? 시장에 내어 맡기는 구조를 갖죠. 자유주의의 특징이니까요. 자, 그러면서 어떻게 됩니까?
어떻게 돼요? 이제 국가의 개입은 줄어들고 신자유주의에 맡깁니다. 자, 국가의 개입이 많이 있을 때 우리는 복지가 활성화됐었어요. 그래서 여기에 복지국가라는 단어를 쓰고 있기도 하죠. 그런데 국가의 개입이 줄어들면서 복지도 어떻게 돼요? 복지 예산이라든지 이러한 것들이 감소하기 시작을 하는 거죠. 그래서 우리 복지는 이 이후부터 어떻게 돼요? 더 전문성, 책임성 이러한 부분들이 증가하죠. 그리고 뭐예요? 마케팅이라든지 마케팅에 대한 요구들이 더 증가하게 되는 거죠. 이러한 현실에 직면하게 되죠. 여기에서 좀 더 나아가서 이 신자유주의를 지금 사상을 얘기하면 좀 디스당할 수 있는데 이건 사상의 얘기가 아니고요. 제 개인적인 사상이 아니라, 자, 여기 자유주의는 우파라 그럽니다. 자유주의를 우파의 성격이 강하다라는 거죠. 그래서 신자유주의를 다른 말로 신우파라고도 합니다. 여러분들이 법제론이나 다른 과목들, 사회복지에 관련된 책들을 읽을 때 신우파라는 단어가 나오면 아, 신자유주의를 얘기하고 있구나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현재 우리나라의 정권은 어느 쪽에 가깝냐? 이쪽 아니죠. 이전 정권이 여기에고 지금은 어디에 가깝냐면 다시 복지국가, 국가에서 적극적으로, 좀 더 적극적으로 개입해서 복지를 실현하겠다라고 하는 복지국가로 가는, 지금 여기에 지금 우리나라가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여기. 자, 요 정도 설명할까요? 이 정도의 역사의 흐름, 더 설명할 수 있지만 이 정도의 역사의 흐름 속에서 우리가 우리를 다시 좀 되짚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서 케인즈가 얘기합니다. 케인즈는 이때 사회복지국가, 복지국가의 시대였죠. 그래서 케인즈는 사회보장과 복지국가의 정당성을 이론적으로 뒷받침을 했어요. 케인즈는 복지국가의 정당성 그리고 사회보장의 정당성을 설명했다. 그러면 프리드먼이라는 사람은 뭘 하냐면 사회보장과 복지국가를 어떻게 하냐면 부정하고 신자유주의를 전도합니다. 케인즈와 복지국가를 부정하고 신자유주의를 전도하죠. 누가? 프리드먼이. 자, 경제학 원리로 따지면 케인즈는 수요를 통해서 이루어내는 경제예요. 그래서 수요 사이드 경제라고 합니다. 그런데 프리드먼은 공급이에요. 자유주의 시장 물건을 내다 파는 곳이잖아요. 공급을 통해서 이루어내는 공급 사이드 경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신자유주의를 도모하고 있는 사람들이 강조하고 있는 거는 뭐냐면 경제 성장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경제 성장이 먼저 이루어져야 고용도 되고 일자리도 창출되고 서비스도 늘어나기 때문에 뭐다? 경제 성장이 앞서야 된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들은 얘기하죠. 가장 좋은 사회는 각자가 자기의 선을 구현하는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가장 좋은 사회는 각자가 사회의 선을 구현하는 것이다. 무슨 말입니까? 여기는 어떻게 보면 개인의 노력보다는 국가의 의지라든지 이러한 영역들이 컸죠. 여기는 어때요? 철저하게 개인주의죠. 개인이 노력하면 더 많은 돈을 얻고 더 부유한 삶을 살 수 있지만 노력하지 않으면 어때요? 소득이 발생하지 않고 국가의 개입이 적으니까 어때요? 복지 혜택도 많지 않죠. 그래서 신자유주의에서 얘기하는 가장 좋은 사회는 뭐다? 각자가 자기의 선, 그러니까 스스로 노력해야 된다라는 것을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이 신자유주의 경제학자들은요, 정부의 사회복지 프로그램에 대해서도 매우 부정적으로 생각을 합니다. 여기에서는 복지국가라고 얘기할 정도로, 그리고 베버리지 보고서가 여기에 나옵니다. 1942년 베버리지 보고서가 나오잖아요. 그래서 베버리지 보고서가 나오고 복지국가라는 단어가 얘기되듯이 되는 반면에 신자유주의에서는 복지와 사회복지 프로그램 정책들을 어떻게 한다? 부정하는 관점을 갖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자, 사회복지 프로그램은 뭘 약화시키느냐? 근로의욕을 저하시킨다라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우리 실업, 일을 하다가 해고되면 어떻게 됩니까? 구직급여를 받게 되잖아요. 이 구직급여를 받음으로 인해서 이 사람들은 어때요? 새로운 직장을 구하려고 하는 의지가 감소될 수 있다, 줄어들 수 있다라고 보는 것이 신자유주의의 관점입니다. 그래서 굳이 그런 구직급여 프로그램이 없어 또 된다라는 거죠. 그게 있음으로 인해서 사람들은 일을 하려고 하는 의지가 약해진다라고 보는 거예요. 그 다음에 투자를 줄이는 요소가 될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복지국가가 이때는 정부에서 복지에 대한 엄청난 투자를 했잖아요. 그런데 이쪽은 공급 중심 사이클이잖아요. 그런데 복지에 투자해버리면 공급에 투자할 수 있어요? 없어요? 없죠. 없기 때문에 자, 복지 정책을 많이 하는 것은 뭐냐면 그것이 전부 다 어차피 세금으로 이루어지기 때문에 다른 창의적인 어떤 사업에 투자할 자금들이 오히려 어떻게 될 수밖에 없다? 줄어들 수밖에 없다라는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세인스베리는요, 신자유주의가 발생함에 따라서, 세인스베리는 신자유주의가 발생함에 따라서 사회보장 프로젝트는 변화돼야 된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동일한 사회보장이더라도 과거의 사회보장의 관점과 신자유주의 이후의 사회보장의 관점은 달라져야 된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그러면 신자유주의 이전에 복지국가 사회민주주의 시대의 사회보장의 관점은 뭐냐 하면 빈민을 적극적으로 구제하고 개개인의 욕구에 맞는 프로그램을 하고 소득을 유지시키고 또 소득을 보존할 수 있는, 그러면서 적절한 보상과 소득의 재분배, 이러한 부분들이 바로 신자유주의 이전의 사회보장의 어떤 목적이었습니다. 그런데 신자유주의 이후의 사회보장의 목적은 세인즈베리는 달라져야 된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 그러면 어떻게 달라져야 하느냐? 첫째, 적극적인 목적을 갖고 있어야 된다라는 거죠. 그냥 단순히 베버리지 보고서처럼 무조건적인 도움을 제공하는 형식을 취해서는 안 된다. 적극적인 목적을 갖게 만들어야 된다. 수동적인 모습을 만들 수 있는 복지 정책은 안 된다 라는 거죠. 두 번째, 근로 인센티브를 줘야 된다 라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해요? 더 많이 기여한 사람은 더 많은 인센티브를 줘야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부지런한 사람은 더 잘 살게 되고 게으른 사람은 못 살게 되는 그러한 형태가 옳다. 어떻게 보면 과장하면 옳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그러니 못 사는 너희들은 어떻게 더 열심히 해서 근로 의욕을 고취시켜서 어떻게 일을 더 많이 하고 그것을 통해서 인센티브를 통해서 이후 이쪽으로 스스로 각자가, 아까 얘기했죠? 각자가 올라가 라는 관점이에요. 더불어서 행동의 변화가 있어야 된다라는 거죠. 예를 들어서 아까 얘기했던 실업급여 어때요? 이렇게 단순하게 실업급여를 줘버리면 노력하겠어요? 안 하겠어요? 아니죠. 그렇기 때문에 좀 더 노력하는 사람에게 좀 더 다양한 기회가 올 수 있도록, 그리고 어떠한 혜택이, 복지 정책이 전혀 없는 건 아니기 때문에 그러한 복지 정책도 노력하는 사람에게 돌아갈 수 있도록 그렇게 해야 된다 라고 설명하고 있는 것이 무엇이다 라는 거예요. 세인즈베리가 얘기하고 있는 뭐예요? 사상이 바뀌면 사회보장의 목적도 바뀌어야 된다라는 그러한 설명입니다.
어떻습니까? 이 시간 여러분들과 같이 사회보장을 설명하기 위한 신자유주의 환경에서 사회보장을 우리가 살펴봤습니다. 그리고 단순히 신자유주의만 본 것이 아니라 뭘 같이 봤죠? 사회복지 역사, 1차 세계대전 이후에 세계의 경제, 그리고 세계 대공황, 미국의 경제공황 이후에 세계의 패러다임 흐름, 그 다음에 오일쇼크 이후에 신자유주의 사상과 그 어떤 방향성, 그리고 현재 우리나라가 취하고 있는 그런 어떤 방향. 지금 현재 우리나라는 신자유주의의 어떤 관점과 색보다는 다시 이쪽으로 넘어와서 복지국가의 색과 방향을 추구하고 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오늘 이 수업은 여기서 마치는 것으로 하겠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